정우택 어, 이자의 운세를 좀 제가 보는데 이것들도 새끼들을 낳아서 기르는 것들인가요? 어떻게 인간들이 자기 새끼들이 자기를 바라볼 때 나를 어떻게 볼까 하는 생각은 하나도 안 하나 봐요. 부끄러움을 몰라요. 그리고 이재명을 고소를 했어요. 한깐족이 같은 그 벌러지는 사실관계를 확인해 봐야 된다고. 돈 봉투 소리, 그냥 봉투 소리 듣고 부시럭해서 돈 받았다고 하는 것들이 이렇게 빤하게 찍혀 나온 것까지 사실관계가 확, 뭐 필요하다고 확인이? 윤환용 나오고 김명신 나오고 다 나왔어요. 왜 이것들한테 관, 관련이 있을까요? 살려주라고 하는 거겠죠. 살려주라고. 이거로 봐서는 법적인 처벌을 아직은 안 받아요. 아마 더 큰 비밀 터져 나올 거예요. 진실 터져 나오고 시끄러워지기는 하는데 조사는 받으러 가지만 이것들이 그냥 어 아마 돈을 좀 매기고 슬쩍 넘어가려고 할 거예요. 보통 어, 사악하게 발악하는 게 아닐 거예요, 앞으로. 좋은 운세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당장 끝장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그렇지만 큰 타격이 들어가는 건 맞아요. 어찌됐든 끝에 가서는. 국회의원직 이거 잃을 수 있어요, 이 사람. 어찌됐든 국회의원직 잃을 수 있고. 왜 김명신하고 윤환용이 나왔을까, 근데. 뒤에서 도와주는, 도와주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자기네 편이 없기 때문에. 박사님은 이제 시간이 점점 다가오면 삼분의 이의 사람들은 윤환용에게 김명신에게 등을 돌린다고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땐 더 될 거예요. 한 구십 퍼센트는 다 등을 돌리고 십 퍼센트는 어쩔 수 없이 자기들도 같은 범죄자이기 때문에 벗어날 수가 없는 것들은 그냥 같이 가는 거. 그 정도지 이 인간들은 같이 가줄 사람이 없어요.
이건 이재명 대표인데 어, 계속 비밀 다 진실 다 드러나요. 이자는 당을 나가게 되든지 국회의원 자리를 내려놔야 되든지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안 내려놓으려 그럴 거예요. 불체포 특권이라는 걸 이용해서 안 내려놓으라 그러, 안 내려놓으려고 하겠죠. 그리고 이자도 어, 그러면서 돈으로 못된 짓을 하고, 하게 된단 말이에요. 앞으로. 지금 머리를 말도 못하게 굴리고 있어요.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살아났다고 생각하라고 날뛰어요. 한동훈 편들어주지, 구, 구감당에서 편들어주지. 그런데 어, 상황, 생각보다 상황이 조금 엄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실패를 하게 돼요. 실패하게 되고 사람들로부터 말도 못하게 비난을 크게 받게 되죠. 더 비밀도 더 터져나오고 어, 이것들의 특징은 얘기를 자기네들 얘기할 때는 하염없이 관대해요. 민주당이나 이재명에 관한 거는 범을, 범죄를 만들어내요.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이거는 상상을 할 수 없는 짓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표현을 할 수도 없을 정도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새끼들을 놔놓고 어떻게 이런 짓들을 하나 그런 거예요. 부끄러움을 모르는 것들이에요, 다. 그러니까 벌러지들인 거예요. 벌러지들, 기생충들. 이런 것들이 양복 입고 왔다 갔다 하면서 국회의원이랍시고 육갑 꼴값 다 떨고 자빠졌겠죠. 새끼들 앞에 서서 내가 네 애비야! 이러면서. 비용신들. 아유, 인간 같지도 않은 것들이 자식을 낳았으니 교육은 오죽하겠어요.
국회의원 자리는 쫓겨나는 게 아닌가. 선거에 당선이 안 되든지 하여간 어떤 식으로든 안 좋아요. 안 좋긴 안 좋은데 어, 법적인 처벌을 받는 거로는 아직은 안 나왔어요. 나중에는 아마 받게 될 수도 있어요. 무사하게 넘어간다. 이 건에 대해서 무사하게 넘어갈 수 있다. 무사하게 넘어가지 못해요. 잠깐 동안은 보호를 받고 막 이렇게 되는데 나중에 무사하게 넘어가지 못하고 되게 시끄러워져요. 막 분란이 일어나고 시끄럽게 되고 들끓어요. 들끓고 비난을 많이 받게 돼요. 실망하게 될 거예요. 돈 때문에 생긴 문제니까. 임종석이 왜 갑자기 나와서 저 난리를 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리딩을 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한번 더 볼게요. 그 사람 혼 하나만 읽긴 좀 그렇고 이건 한동훈이에요. 한동훈. 욕심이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모든 걸 다 자기 혼자 차지하겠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좀 아, 얍삽해요. 근데 옛날에는 느끼질 못했거든요. 근데 웃는 얼굴을 처음 봤어요. 문재인하고 문재인 대통령하고 웃는 얼굴이 똑같아요. 입 모양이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그래서 어머 저 사람도 똑같이 저런 식으로 웃네 그랬어요. 오늘 봤어요. 그것도. 오늘 봤으니까 아침에.
음, 이 사람 사무실 옮기고 다른 어떤 새로운 일 하게 돼요. 국회의원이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다른 당으로 가든지 조국 신당에 참여하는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짧게 읽을 거예요. 먼저 읽었기 때문에. 대혼란을 일으켜놓고 지금 자기 혼자 다 차지하겠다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자기밖에 몰라요, 이 사람은. 자기 행복밖에 모르고. 왜 한동훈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어, 자기 활동 범위가 넓지 못하게 돼요. 그리고 이 사람도 역시 늘 죄를 뒤에서 살살 저질러요. 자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간교하고 사악한 자예요. 어떤 사람들로부터 돈도 좀 많이 받게 되고, 이 여자가 돈을 주는 것 같아요. 돈을 좀 많이 주고, 그런데도 어, 뭔가가 뜻대로 잘 안 풀려요. 그런데 장소를 옮기거든요. 새로운 쪽으로 가든지 국회의원이 된다 그렇기는 그렇고 다른 당으로 가는 게 아닌가. 잠깐 yes no를 볼게요. 국회의원이 된다. 이게 질문이에요. 한동안 시끄럽, 시끄럽고 난 뒤에 국회의원이 되나? 국회의원으로 당선되게 된다. 아, 뭔가 공천받나 보네. 한동안 시끄럽게 하더니. 먼저 번에 읽었던 리딩이 되게 시끄러워지는 리딩이었고, 이번에는 아마도 음, 뭔가 자기가 바라는 것들을 좀 이룰 거예요. 조국 신당으로 들어가는지 볼게요. 결국은 문파들을 쳐내지를 못하네요. 공천위원장인지 뭔지 그, 그 인간이. 조국 신당으로 간다.
조국 신당으로 갈래나 보네. 아, 아니구나. 조국 신당으로 가는 것 같진 않아요. 아, 이 사람한테 문제 생기는데 큰 일 터져 나와요. 굉장히 좋지 않은 일이 좀 터져 나오는데 어떻게 국회의원이 되지? 경선에 당선이 되나? 경선 하나요, 이자? 운세가 되게 안 좋게 나왔었는데 왜 어, 콜카스가 나오면은 이것도 콜카스 또 나, 이건 김명신이에요. 김명신 카드예요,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민주당에서 문파들을 다 잘라내질 못하는 것 같아요. 얼마나 끈끈하게 연결들이 돼 있는지 잘라내질 못하고 이 벌레들을 도로 데리고 들어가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돼요. 그러니까 몇, 몇 사람은 그냥 끌고 가는 좀 그런 게 아닌가. 왜냐하면은 만약에 상대로 나오는 사람이 어, 거기 선, 국회의원으로 뛰었을 때 될 확률이 없다. 그러면 어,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여기까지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